건대입구역 일대 노점 상인들이 광진구청을 직권남용과 재물손괴 혐의로 형사 고소했습니다. 이에 광진구도 노점이 불법을 자행했다며 맞고소로 대응하고 있는데요. 양측의 갈등은 이제 법적 다툼으로 번지는 양상입니다. 첫 소식 박선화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진구 건대입구역 일대 노점 측이 김경호 광진구청장과 구청 공무원, 용역업체 직원을 광진경찰서에 고소 고발했습니다. 혐의는 직권남용과 모욕, 재물손괴 등입니다. 노점 측은 지난달 8일 새벽 진행된 행정대집행이 위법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인권 보호 차원에서 야간 집행은 제한하도록 돼 있는데 구청이 이를 위반했고 철거 과정에서 언어폭력이 있었으며 철거한 점포도 현재 무단으로 방치 중이라는 것입니다.
철거한 규격 노점은 반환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느 한 공터에 내다 버렸습니다. 위법한 행정대집행으로 달성하려는 공익이 생존권과 재산권을 짓밟을 만큼 압도적이었는가?
광진구도 맞고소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진정비 계고장 부착과 과태료 부과 등 관련 행정 절차를 진행했지만 노점이 이에 불응했고 지난 30년간 도로를 무단 점용했다는 것입니다. 통행로 확보와 도시미관 개선을 위해 노점 정비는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광진구는 주민의 안전과 공공질서를 지키기 위해 향후 고발 및 수사 등 법과 원칙에 따라 끝까지 엄정히 대응할 방침입니다.
광진구는 노점이 있던 자리에 녹지 공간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점 측도 거리 농성을 벌이며 필사적으로 저지하겠다는 입장. 법적 다툼에 이어 물리적 충돌까지 염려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